이웃님들 안녕하셨지요? 12월이 시작되는 첫 주입니다. 오늘도 해피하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가 기다려지는 12월이 되었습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길 기원하면서 12월 첫 번째 방송을 시작합니다. 구독자님께서 저희 아이들이 굉장히 궁금하다고 말씀하셔서 오늘은 키핑장에 저희 아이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많은 아이들을 다 품고 싶지만 또 자리가 또 협소하고 또 집은 서양이다 보니 햇볕이 많이 안 들어서 그렇게 많은 아이를 다 품을 수가 없어요. 또 가지고 싶고 욕심은 나지만 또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망설이다 그냥 오고 망설이다 그냥 오고 결국은 못 품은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예쁘게 건강하게 키우고 싶은 것은 다육맘님들의 똑같은 심정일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저희 키핑장 아이들을 하나하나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가을 코로나로 인해서 단풍 관광 못하신 이웃님들 너무 아쉬워하시지 말고요. 예쁘게 물들어 가고 있는 요 다육 아이들 보시면서 그 아쉬움을 달래시면 어떨까 합니다. 올여름 많은 비로 몸살을 많이 하고 후두둑 다 떨어졌다가 다시 지금 올라오고 하나씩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미인 종류의 아이들이에요. 물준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그런데 아직도 빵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매화와 축송 많이 묵어서 이제 자리를 잡았는데 물을 줘서 그런가요? 색감이 조금 빠지긴 했습니다. 웅동자 금인데요. 농장에서 키핑장으로 이사하면서 이 아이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다 떨어졌다가 이렇게 새로 새 아이들이 이렇게 까꿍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요 아이들이 다 자라면 또 굉장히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대품 브레이브 철화와 멀로 철화예요. 요 멀로 철화는 굉장히 건강하게 요 안에서 새순들이 올라와 주면서 굉장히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브레이브 철화는요, 올해 분갈이를 못 해줘서 그러나요? 조금 아이가 조금 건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조금 참았다 봄에 해주려고 합니다.
그 옆에 마리아 철화도 이 아이도 분갈이를 빨리 해주어야 될 듯 합니다. 이렇게 철화 아이들 한쪽에 모아 놓았고요. 여기 치와와 린제, 또 엘리자베스 레인스타 철화도 이렇게 예쁜 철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샴페인인데요. 모주는 하늘나라로 올여름에 가셨습니다. 잘 큰다 싶었는데 물 관리를 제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모주는 하늘나라로 갔고요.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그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주었답니다. 그 옆에는 레드 환타지아, 참 색감 예뻐요. 이 아이들이 좀 더 진하게 물들면 굉장히 화려한 그런 색감을 보여줄 거라 기대합니다. 앞쪽으로는요, 창 종류의 아이들, 멀로, 치와와 린제, 아메스트로, 또 브레이브, 레드 에보니, 또 실버스타, 비로봉, 라탐 철화, 누다와 물라카타 카바나, 그리고 이 아이가 파랑새예요. 파랑새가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니 황비홍인데요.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그 옆에 이 아이는 레인드랍, 색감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레드 아이스고요. 비클로스 철화, 뉴엔의 진주, 이 아이는 길바고요. 이 아이는 모닝듀예요. 이 아이들이 굉장히 지금 걱정이 됩니다. 요 천장이 이렇게 천장에서 결로가 생겨서 요쪽에 몇 아이들이 계속 아침에 물이 떨어져서 자리를 계속 바꿔주고는 있는데 은근히 걱정은 됩니다. 그래도 잘 자라주길 기대합니다. 또 신동금도 있고요. 또 루돌프, 그리고 립톱스 아이들이에요. 립톱스, 말발굽 같기도 하고 또 궁뎅이 같기도 하고 립톱스 아이들. 립톱스 아이들은 제가 이름을 지금 완전히 다 외우지는 못했어요. 립톱스를 올 처음 들여가지고 지금 기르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초보자이다 보니까 조금 웃자라고 다른 리톱스 기르시는 분에 비하면 형편없습니다. 그래도 제가 볼 때는 너무너무 귀엽고 예쁩니다. 뒷줄에는 캐시미어 철화, 할로윈 철화, 또 백봉이 보이고요. 조이, 또 홍상생술, 러우 철화, 또 수연, 이렇게 맨 뒷줄로 자리를 떡하니 잡고 있습니다. 그 앞에는 페라리 꽃이 노랗게 피어 있어요. 페라리 언제 봐도 노란 꽃이 예쁩니다. 그 앞줄에는요 또 무지개 악무, 요 아이도 요게 꽃이 아니고요 잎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색감이 사철 예쁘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요 천우엽변경, 또 러블리 로즈, 습지야, 요 아이를 거금을 주고 드렸습니다. 드릴 때는 걱정이 많이 됐어요. 잘 못 길러서 얼마 안 가서 죽으면 어쩌나. 지금도 조금은 불안합니다. 원종 방울복랑금 키핑동으로 이사하면서 이파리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서운했는데 그 안에 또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인재 금 색감 좀 보세요. 화려한 단풍 부럽지 않죠? 골드 매직 잼, 또 아이스 금, 염좌 금, 당인 금과 비치 후리데이. 이 아이들은 춘맹인데요. 요 화분 좀 한번 봐주세요. 제가 몇 년 전에 분리수거장에서 주워와서 이 아이를 키웠는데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화분이 갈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철사로 묶었답니다. 너무 버리기가 아쉬웠어요. 그래서 철사로 묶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요 춘맹 금인데요. 금 종류 아이들은 사실 좀 까다로워요. 키우기가 좀 까다로운데 요 아이는 그 많은 비를 다 맞아가면서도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요 라울은요, 제가 작년 올해 화분갈이를 못 해줬어요. 그랬더니 올여름에 이파리가 모두 후두둑 다 떨어졌습니다. 혹시 죽으면 어쩌나 했는데 다시 이렇게 이쁘게 또 새 아이들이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멀로 클립인데요. 이 아이는 제가 다육 생활을 처음 시작하면서 드렸던 아이인데 작은 아이, 조그만 아이를 하나 드렸는데 얼마나 잘 크는지 지금 이 아이를 아마 5번 이상은 잘라 주었을 거예요.
연말부터 올해는 멈추지 않은 코로나19에 시민불편과 따뜻한 바람마저 주목할 만큼 됐습니다. 기본적인 생활방역 수칙을 지키고 가까운 만남은 제한 시간으로 기억하며 밖에만 나가면 10분 이내로 우리의 사이를 지켜주세요.
그런데도 잘라준 그 끝부분에서 다시 또 자라고, 잘라주면 그 끝부분에서 다시 자라고, 늘 한결같이 제 곁을 이렇게 예쁘게 지켜주는 멀로 크립이랍니다.
우리의 쉼터는 코로나19를 우리 방역의 생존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시민이 지키는 2단계로 격상됐습니다.
퍼플 딜라이트와 버나렌스예요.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 다 함께 지켜주세요.
버나렌스 이 아이가 물들면 참 예쁜데 물드는 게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카페는 영업시간과 관계없이 포장 배달만 가능하고요. 방문 판매, 노래방도 오후 9시 이후엔 운영이 중단됩니다.
그 옆에는 블루엘프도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다중이용시설은 가급적 방문을 자제하고 연말 모임과 불필요
당인도 예쁘게 크고 있고요. 미인경, 얼큰이 미인경이고요. 굉장히 화려하게 물들어오는 시크릿 이 아이들이 굉장히 화려한데 제가 물을 너무 자주 주었는지 이렇게 푸르딩딩의 모습에서 변하질 않네요.
교수님의 추시 만납시다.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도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신호고요.
여기가 릴리시아나인가요? 릴리시아나도 보이고요. 이 아이들은 지난번 방송에 나갔던 아이들이에요. 에둘레스 화리노사, 레드온 비치, 또 파키포리아, 또 화이트 그리니들, 이 아이들도 무던히 잘 크고 있습니다. 오팔리나와 온슬로우. 오팔리나 색감 좀 보세요. 참 예쁘죠? 온슬로우도 요게 얼굴 한두짜리 사서 지금 몇 년이 됐을까요? 한 7, 8년 넘었나요? 그리고 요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또 색감 또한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메비나, 요 아이도 얼굴 하나짜리 샀는데 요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습니다. 요 아이도 묵은둥이랍니다. 또 이쪽에는 롱기시마 아이들이에요. 롱기시마, 올리비에, 또 생약, 이렇게 나란히 이쪽에 기르고 있고요. 롱기시마 요 아이가 참 예뻤는데 이사하면서 한번 확 쏟아지면서 이파리들이 많이 부러졌어요. 이파리가 아니라 목대죠. 목대가 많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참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아이들이 또 나오고 있네요. 조금 더 자라서 또 풍성한 모습 보이면 그 서운함도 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릴리시나와 폴리린제예요. 요 폴리린제 요 아이들이 굉장히 릴리시나보다 더 분홍색으로 예쁘게 물드는데 한번 물이 빠지더니 다시 물이 안 올라오네요. 올 겨울 지나고 나면 또 예쁘게 물이 들 거라 기대합니다. 야생 콜로라타, 예쁘죠?
여러 가지 참 고민들도
또 아우렌시스, 또
그러니까 아니 니들은
이 아이가 멕시코 자이언트.
꽃을 좋아한다.
그 윗줄로 펜지가 보이고요.
참여해주시면 오늘은
괴마옥. 이 아이들도 굉장히 오래 묵은 묵은둥이에요.
광고 아까부터 드리고
짠! 아보카도인데요.
코로나로 여러분
아보카도가 굉장히 예뻤었는데 지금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줬는지 색감이 좀 빠졌습니다. 다시 예쁜 색 보여줄 거라 기대합니다. 또 트럼펫 핑키, 메비나 금 색감 좀 보세요.
세븐
예뻐요.
마스크, 샴푸 스틱,
또 러우 금도 있고요.
비주얼, 코리아 인증 피부, 아름다운 피부의
살구미인과 베라 하긴스, 에연 모두 금 종류 아이들이에요. 러우 금과 버클리죠. 버클리 금. 이렇게 금 종류 아이들도 있고요. 요 아이는 플랭크 뭉크 뭉크와 카시오 적금. 이렇게 예쁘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지난번 다수야 농원에서 사온 화분이에요. 이렇게 남녀 어린아이들 화분에다가 녹비란하고 홍대화 금이죠. 홍대화 금 이렇게 두 녀석 이렇게 나란히 심어 보았습니다. 라울 금과 모노금 금 종류 아이들 이렇게 가운데서 예쁜 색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모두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꽃 피면 굉장히 화려하고 멋스러운 댄섬이랍니다. 제가 이렇게 댄섬을 분재식으로 키우고 있어요. 조금 더 자라면 강가에서 큰 돌 주워다가 석부작을 한번 해볼까 욕심을 부려본답니다. 리틀 장미 모습이고요. 그 옆에 예쁜 신발에 베이션과 타이니 버거 이렇게 나란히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미니 오리비데, 또 연미인, 후레뉴, 또 루비 텐텐, <laughs> 요 아이들, 미인 종류 아이들 이렇게 모아 주었고요. 그 옆에는 선인장과 아이들이에요. 선인장과 아이들, 버클리랑 이렇게 무지개, 또 슈퍼투구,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당선 요 아이도 제가 조금 더 욕심내서 요 아이도 석부작을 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자면은요, 이랬습니다. 앞쪽부터 이제 서서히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름에 푸로딩딩 전부 다 물이 빠졌다가 하나씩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예쁜 고유의 자기 빛을 하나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집시도 이파리 하나 없이 모두 쏟아졌다가 다시 나온 아이예요. 그래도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모두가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뒤쪽에서 촬영한 모습이에요. 단풍이 예쁘게 든 아이도 있고, 지금 서서히 단풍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 집에 있는 아이들은요, 조금 좀 손길이 필요한 아이들만 집에다 지금 두고, 다른 아이들은 거의 이렇게 키핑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한 아이도 제 곁을 떠나지 않고 모두 내 품에서 오래오래 함께 해주길 기원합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보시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어느 하나도 이쁘지 않은 아이가 없습니다. 모두가 건강하게 잘 자라줄 거라 믿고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복 받으세요.